안녕하세요. 오늘은 얼굴 그리기 백 개 프로젝트 다섯 번째 영상입니다. 오늘은 어 제가 그동안 그려오던 라인 드로잉을 한 번 더 해봤습니다. 오늘은 제가 좀 좋아하는 농구 선수 중에 하나인 제임스 하든을 한번 그려봤습니다. 그래서 스포츠를 워낙 좋아해가지고 어, 운동선수들을 좀 많이 그동안 그려왔었는데, 오늘은 한번 좀 그 재미, 되게 재밌는 캐릭터라고 생각하는 제임스 하든을 한번 그려봤고요. 이번에는 좀 그 제 드로잉을 좀 잘 보시라고, 좀 드로잉이 더 잘 보이라고 제가 일부러 배경색을 주지 않았고, 어, 밑그림을 흰색 위에다 먼저 어, 깔아주고, 어, 투명도를 높이고 이제 그 위에 펜 작업, 그러니까 실제 재료로 치면 붓펜 작업 정도가 되겠죠. 펜 작업으로 이제 라인 드로잉을 어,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채색을 할 거고요. 앞선 그 두 개의 영상의 한 중간쯤 되는 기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아주 디테일이 많은 것도 아니고, 또 그렇다고 디, 디테일이 아주 없는 것도 아니고, 또 이게 채색을 위한 기본 어, 선을 썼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밑그림이 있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정밀하게 어, 선 작업과 그 좀 마무리 느낌이 많이 나도록 지금 라인 드로잉을 하고 있고요. 라인 드로잉을 할 때 지난 영상에서와 마찬가지로 제가 명암의 구분과 어, 디테일을 적절하게 좀 선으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드로잉 같은 경우에 어, illustration에 있어서 어, 채색을 위한 그 기본적인 그 준비 단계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는 그 완성된 라인을 어, 그려나가는 게 주 목적이지만, 채색을 위한 그 준비 단계라고 생각하시면서 그림을 어, 보시고 어, 직접 그리실 때 그런 걸 좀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그 전체적인 형태를 그릴 때도 어, 이제 디테일이 많은 부분과 이렇게 수염, 전체적인 수염과 그 머리처럼 어, 디테일이 적고 이렇게 좀 합쳐진, 그 단순화된 그 모양들을 적절히 대조시켜주고 섞어주는 게 그림을 그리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. 근데 이제 명암 변화가 없지는 않기 때문에 조금씩 수염에도 그 명암이 나뉘는 부분을 선으로 표현을 해줬고요. 이제 이런 그 각도의 초상을 그릴 때는 그 기본적인 형태를 조금 생-, 염두에 두고 그림을 그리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야구공이나 농구공 같은 걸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야, 농구공을 돌렸을 때 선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어, 한번 생각, 염두에 두면서 그 두상을 그리면, 어, 조금 어려운 각도의 그림이 그나마 좀 쉬워질 겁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투명도를 올려서 라인 작업을 한번 확인을 하고 제가 이제 곧 채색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제가 실수로 그 밑그림과 같은 레이어에다가 그 최종 선 작업을 저렇게 그렸는데요. 어, 이거는 그 큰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. 제가 지금은 지우개로 그냥 대충 지우고 있는데, 이거는 이제 저 그 선택 툴, 그 magic wand tool로 그 설정만 잘 하면 그 진한 선만 남기고 저런 밑그림의 그 옅은 선은 쉽게 지워낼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위치를 조금 조정을 해주고 이제 색 작업에 들어갈, 어, 최종 준비를 마쳤습니다. 그래서 라인 드로잉의 아래 레이어에다가 이제 채색을 시작을 하는데요. 뭐 매번 반복하는 얘기지만 이제 저는 가장 어두운 색부터 잡아줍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좀 푸른 계열의 어두운 톤을 사용을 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번 작업 같은 경우는 이제 illustration이라고 봐야 되겠죠. 그래서 저는 좀 이런 만화 스타일의 illustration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가장 선호하는 작업 방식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이제 명암 같은 경우에 우리가 좀 단순화시키고 묶어주는 연습을 좀 해야 됩니다. 그래서, 어, 명암이 비슷해 보이면 그거를 어디에서 어떻게 묶어서 표현을 해줄지 그런 연습을 좀 많이 하시는 게 도움이 되는데, 음, 이제 참고로 그 볼 수 있는 이미지들이 그 만화책 같은데 아무래도 많겠죠. 네, 그래서 그 명암 처리가 굉장히 극적이고 대조가 많은 그런 만화들을 보시면, 어, 요런 그 illustration을 그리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네, 그래서 가장 어두운 부분들을 제가 지금 조금 묶어서 단순화시켜서 그려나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그 가장 어두운 톤을 채색을 할 때, 어, 그림을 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전체적인 검정색들이 어떤 조화와 균형을 이루는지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지금은 약간 더 명도와 채도를 높여서 그 다음 단계의 어두운 색을 지금 잡아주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요 두 가지 색은 그 전체적으로 분류했을 때 가장 어두운 부분이 되겠죠. 근데 이제 어두운 부분 중에서도 좀 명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, 어, 제가 요 정도로 두 가지를 나눠서 채색을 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번 illustration 같은 경우에는 그 라인 드로잉이 어느 정도 형체, 형태가 확실하기 때문에 채색은 제가 그렇게 정밀하게 정확하게 하려고 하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서 선 밖으로 나가도 그 기본 그 드로잉 라인이 있기 때문에 그 조금 자유분방하게 채색을 했습니다. 그래서 뭐 선이랑 일치하지 않고 그 얼굴의 그 외곽선 밖으로 안팎으로 이렇게 들어갔다 나와도 제가 굳이 고쳐주지를 않았습니다. 네, 그리고 이번 경, 이번 그 채색의 경우는 제가 붓을 사용하지 않고 그 lasso tool, 그 선택 툴을 사용해서 전체 그 제가 채색할 모양을 그 선택 툴로 그려준 다음에 거기를 그냥 페인트 버켓으로 그냥 색을 그냥 한꺼번에 집어넣는 형태로 채색을 해봤습니다. 이거는 이제 그 일러스트레이터에서도 제가 그 연필 툴로 많이 사용하는 채색 기법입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좀 자주색으로 제가 중간 톤을, 어, 채색을 해주고 있는데요. 어, 중간 톤이 사실 조금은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. 그 앞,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색을 좀 분리하고 묶어야 되기 때문에, 어, 요 중간 톤을 잘 잡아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죠. 그러니까 밝은 그 피부의 밝은 톤과 가장 어두운 부분을 연결해주는 톤이기 때문에 어, 이 중간 톤을 잘 잡아주는 것도 중요하고요. 이제는 제가 이제 분홍색으로 그 전체 피부 톤을 이제 집어넣어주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그림에서도 마찬가지로 제가 그 가장 어두운 부분은 푸른 계열의 색, 그러니까 좀 차가운 색을 사용했고요. 이제 피부 톤은 붉은 계열의 색을 사용했죠. 그러니까 따뜻한 색. 그러니까 따뜻한 색 중에서도 제가 오늘 쓴 색은 약간 차갑다고 볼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좀 붉은 계열의 색이기 때문에 조금 따뜻한 색이고, 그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에 그 채도 대조가 있죠. 그래서 그림을 좀 도드라지게 하, 하는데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그 광원은 제가 다시 조금 푸른 계열의 색, 그래서 차가운 색, 따뜻한 색, 차가운 색의 순서로 그 색 변화를 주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림의 어떤 그 색채의 온도에 어떤 율동감이 생기려면 이런 식으로 그 온도 변화를 자꾸 주면서 색을 섞어 쓰는 게 굉장히 효과적이고요. 그런 효과를 좀 죽이고 싶다 그러면 같은 그 차가운 계열의 색을 동시에 어, 옆에다 두고 쓴다든지, 아니면 따뜻한 계열의 색을 붙여서 쓰면 이렇게 좀 분리가 되는 느낌보다는 이제 뭉뚱그려지는 효과가 있겠죠. 네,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는 가장 밝은 부분, 뭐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겠죠. 그 부분을 이제 처리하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따뜻한 계열의 색이 그 위로 뜨는 느낌이 아무래도 많겠죠. 우리가 일반적으로 뜨거운 물질이 그 차가운 물질에 비해서 물리적으로 이제 위로 올라가려는 어, 특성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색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이제 얼굴 같은 경우에 그 얼굴이 좀 튀어나와 보이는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이제 붉은 계열의 색이 어, 차가운 계열의 어두운 색에서 좀 튀어, 튀어나오는 그런 느낌이 나면 어, 아무래도 입체감이 더 생기겠죠. 네, 이제 그 피부톤으로 들어가서 약간의 이제 명암 조절을 제가 해줬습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제가 배경은 뭐 이런저런 뭐 페이프레인트나 어, 여러 가지 좀 색을 좀 실험을 해봤는데, 예, 결국에는 그냥 그 드로잉이 좀 돋보이게 하는 그 단색을 사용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영상에서는 요 제 중간 톤의 색을 그대로 따서 색을 입혔지만, 제가 최종적으로는 조금 진한 보라색을 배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. 네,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그림을 좀 축소해서 확인을 했는데요. 뭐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좀 작은 스케일로, 작은 크기로 그림을 봤을 때 그림이 눈에 확 들어오면, 어, 성공적인 이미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자기가 원하는 효과에 따라서 좀 그림이 밋밋해 보이고 플랫해 보이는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좀 대조가 강한 그림을 그릴 수도 있지만, 기본적으로 우리가 테크닉적으로 잘 그린 그림을 그렸다고 했을 때 대조가 아무래도 좀 있는 그림, 그러니까 명암 대비가 뚜렷한 그림들이 멀리서 봤을 때 한눈에 잘 읽히겠죠. 그래서 그러한 그 명암 대비 측면에서 봤을 때 그래도 그림이 성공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번 작업은 그 지난 두 번의 영상에 이어서 제가 선 작업을 기본으로 굉장히 만화적인, 일러스트적인, 단순화된 어, 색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. 굉장히 재밌었고요. 제가 일반적으로 그 붓펜으로 종이에다 그릴 때 쓰는 테크닉을 많이 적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, 최근에 올린 영상 중에 붓으로 그린 어, 인물화가 있는데 그 영상의 기법과 어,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, 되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제가 앞으로도 지금 구십오 개가 남았습니다. 어, 구십오 개를 그리는 동안 어, 더 다양한 스타일을 어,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요 기법은, 어, 일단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, 제가 나중에 한번 다시 요거는 해보는 걸로 하고요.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일러스트레이터로 한번 초상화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